안녕하세요. 오늘은 비닐봉투를 활용해서 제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활용품을 이용해서 제기를 만들고 환경을 보호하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준비물을 소개해 볼게요. 비닐봉투, 페트병 뚜껑, 동전, 고무줄, 가위, 그리고 매직펜이 필요해요. 이제 비닐제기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비닐봉투의 위아래 손잡이 부분을 잘라주세요. 매직펜으로 비닐에 그림을 그리거나 색칠을 해주세요. 비닐 봉투를 반듯하게 펼쳐서 잘라주세요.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 가위로 자른 부분은 아랫부분으로 향하게 한 다음에 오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으로 돌돌돌 접어주세요. 제일 위쪽 부분은 여유 공간을 남겨두고 잘라주세요. 반 접혀있던 봉투를 펼쳐주세요. 페트병 뚜껑 안에 동전이나 조약돌을 넣어주세요. 비닐 한쪽에 뚜껑을 놓고 돌돌돌 말아주세요. 페트병 뚜껑과 비닐을 잡고 고무줄로 여러 번 감아 고정해주세요. 비닐제기 완성! 우리 친구들 제기 차본 적 있나요? 바깥놀이 나가서 제기차기 하면 참 좋지만 그럴 수 없다면 큰 종이에 과녁을 만들어서 제기를 과녁 안에 넣어보는 놀이도 좋아요. 만약 제기차기를 어려워한다면 제기에 줄을 매달아 손으로 줄을 잡고 제기를 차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우리 가족과 함께 제기차기 시합도 하고 과녁도 맞추면서 즐거운 집콕놀이 시간 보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